할렐루야. 휴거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휴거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여호수아 1장 7절 말씀입니다. 오늘 휴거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은 홀연히 바뀌어 썩어질 것이 썩지 아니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만약 이와 같은 육적인 휴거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영적으로 주님이 만나주셔서 여러분들의 삶이 풀리는 영적인 들림 현상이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휴거하리, 휴거하리. 한 목사님은 청소년 시기에 하나님의 영과 함께 여러 가지 문제를 대면했습니다. 목사님은 여러 가지 일들 안에서 헤매며 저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추측하고 고민하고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목사님은 정확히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제 삶을 향한 하나님의 방향을 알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미래를 이미 아신다는 것을 깨닫고 나니 그분께 묻는 것은 잘못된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목사님의 생각과 영을 그분의 말씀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이 너의 나침반이다. 말씀이 너의 길을 알려줄 것이다. 네가 이 말씀을 따른다면 너는 절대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너는 하는 모든 일에서 형통할 것이다. 이것은 오늘의 본문 구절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05편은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곧 말씀이십니다. 할렐루야. 말씀에 당신의 초점을 맞추십시오. 그러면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당신은 말씀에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거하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할 때 당신은 실수하거나 후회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후회하는 사람들은 사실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의 욕망을 따라갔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무엇이 당신을 방해하든지 말씀에서 눈을 떼지 마십시오. 할렐루야.